많이 쓰잖아요. 근데 그분은 자꾸 조선 조선 하시는 거예요.
그렇죠. 어.
그리고 진홍은 굉장히 그 중국의 안쪽인데도 그리고 조선 사람들이 널 지켜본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계속 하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낮술을 또 맥주를 한 열두 병 정도를 마시다가 갑자기 이제 정신이 확 들어서 아, 이게 내가 여기서 잡힐 수 있지 않나?
음.
그래서 그 이 층에서 먹었는데 이렇게 개방된 공간이었어요. 그래서 일 층으로 만약에 양복 입은 사람들이 올라오면 두 사람이 가서 막아라. 난 이 층에서 뛰어넘어서 도망간다. 그런 작전을 막 짜고. 그런데 다행히 아무 일은 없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분이 그런 단어 하나를 딱 쓰면서 갑자기 옛날에 잊고 있었던 그 공포어들이 막 올라와서 그다음부터는 되게 힘들었었어요. 그 이후로. 네.
네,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를 보면서 그 마지막 장면에 강을 건너며 손을 흔들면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전에 압록강 두만강을 건넜었던 탈북민의 모습들이 약간 오버랩이 돼가지고 그 장면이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은데요. 한기선 씨는 어땠어요? 마음속으로 이런 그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고 또 서로 가장 많이 나, 나누었던 대화는 어떤 내용이었었나요?
어, 그 우선 잠깐 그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그 저기 한국분은 징홍에 있었던 한국분은 거기에 있는 유일한 한국 식당 사장님이셨는데 거기에도 북한의 보위부 애들, 보위부 애들 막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.
예.
애들이 뭐 와서 우리 한국 음식 먹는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번뜩 정신이 들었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. 어, 그 사실 우리가 십오 일이었나? 십오 일간 여행을 했죠, 총. 근데 저희가 끝나고 나서 몇 번을 싸웠나 보니까 열네 번을 싸웠더라고요. <laughs> 그 철준이부터 해가지고 정말 많이 싸웠는데 사실 그래서.